토익 시험에서 how와 however가 상당히 많이 눈에 띄는데 두 가지의 공통사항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시험에 어떻게 출제하는지 지금 공부해 보도록 하자고요. how는 완전한 문장이 뒤로 놓이죠. 뭐 주어, 동사, 목적어나 주어, 비동사, 형용사 이런 패턴이 있는데 특히나 이 접속사인 how는 어떻게 뭐뭐 하는지라는 뜻에서 그래서 여기 문장에서는 how 뒤에 주어, 비동사, 형용사가 나왔을 경우에는 이렇게 사용해도 큰 문제가 없으나 how 바로 뒤로 형용사를 옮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토익 시험에서 출제가 되겠죠. 형용사 자리 문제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밑에 예문을 보면 알 수 있어요. I wonder, 나는 궁금해요 라고 하죠. 어떻게 정보가 유용한지를. 자, 이때 형용사가 앞으로 나갑니다. 즉 how 뒤로 놓이기도 하겠죠. 그러면 저는 궁금해요. 얼마나 그 정보가 유용한지를. 그래서 how 뒤에 놓이는 거는 완전한 문장이고 또한 형용사가 how 뒤로 옮겨질 수 있다. 그리고 how는요, 당연하게 완전한 문장이 뒤에 놓이면서 부사도 쓸 수 있습니다. 그렇죠? 부사가 놓이지만 마찬가지로 형용사와 부사를 how는 너무나 좋아하기 때문에 how 뒤로 놓이기도 합니다라는 거 확실히 알아줄 거예요. 그래서 밑에 예문을 보면 저는 궁금해요. 어떻게 그 사람이 그 계약서에 검토를 하는지 조심스럽게, 주의 깊게. 그래서 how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있고 그래서 문장이 끝난 상태에서 단어를 더 쓰고 싶어. 그러면 부사를 넣죠. 이 부사는 또 한 가지 how 바로 뒤로 옮겨갈 수 있습니다. 확인 문제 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A, B, C, D 보면은 어, D번에 엘와이가 있죠. 이렇게 부사가 놓이면은 무슨 문제에 속하느냐? 명동형부라고 했습니다. 빈칸이 명사냐, 동사냐, 형용사, 부사냐. 빈칸 앞뒤를 보세요. 그러면 항상 how가 있고 how가 있다는 얘기는 이 뒤에는 완전한 문장인데 어 빈칸 바로 뒤에 주어가 있고 그 다음 비동사가 있네요. 아, 형용사가 앞으로 빠졌구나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선택지에서 형용사를 어떻게 찾느냐? 엘와이를 빼라고 했습니다. 정답 C번. 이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접속사 뜻 문제가 주어졌을 때 너무 당황하지 말고요. 오히려 굉장히 쉽습니다. 빈칸 뒤를 보면 excellent 여기 형용사가 있고 주어 비동사가 있기 때문에 형용사가 뒤에서 앞으로 빠졌네요. 그러면 유일하게 접속사 뒤에 형용사가 나오고 주어 동사 형태가 될 수 있는 거는 how밖에 없다. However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However는 두 가지 뜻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그러나, 그런데, 하지만이라는 뜻입니다. 이걸 우리는 접속 부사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얘의 특징이 뭘까요? 완전한 문장 뒤에 나온다. 마침표가 딱 찍고 완전한 문장 뒤에 나와서 쓸 수 있는 단어. 그러나, 그런데, 하지만. How와 똑같은 개념도 있습니다. 해석은 아무리 뭐뭐 할지라도라의 패턴에서 주어, 비동사, 형용사가 나오면 형용사가 또 마찬가지로 how처럼 뒤로 놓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how나 however는 친척 관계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how에서 ever가 붙었기 때문에. 자, 이랬을 때는 주어, 비동사, 형용사 완전한 문장이 however 뒤로 놓이지만 however도 형용사를 좋아하니까 바로 뒤로 형용사가 놓일 수 있다. 확인 문제 일 번 보겠습니다. 명동형부 문제가 주어졌습니다. 빈칸 앞뒤로 접속사가 있고 뒤에는 주어 비동사가 나왔네요. 형용사가 뒤에서 앞으로 빠졌구나. 그러면 how나 however밖에 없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무슨 자리? 형용사니까 ly 뺀 단어를 찾아라. 정답 A번. How는 however와 비슷하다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however는 how와 비슷하다. 그러니까 완전한 문장 뒤에 부사가 놓여도 똑같이 어떻게 할 수 있다? 앞으로 놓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however 바로 뒤로 부사가 있다가 앞으로 갈 수가 있는 형태가 되겠네요. 확인 문제 이 번을 보게 되면요. 여기 또 마찬가지로 ly이기 때문에 명동형부 문제가 되겠죠. 완전한 문장, 주어, 동사, 사람, 사물. 그렇죠. give라는 동사는 뒤에 사람, 사물이 붙기 때문에 문장이 끝나서 부사가 있는 단어가 앞으로 빠진 거. 정답은 B번. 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No matter가 나왔는데 여기에서는 어떻게 푸느냐? 어려워요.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하지만 빈칸 뒤를 보세요. 부사가 있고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완전한 문장 뒤에 앞으로 빠졌네. 그러면 how가 정답이죠. 정답은 how. 그래서 여기서는요, 여러분들 how라는 말로 정답을 찍지만 no matter how와 however는 똑같은 뜻이라는 것도 알아주면 좋겠다. 항상 토익은 스킬이 우선입니다. 아셨죠?